12월 26일 구독자분들과 실전 비트코인 1분봉 단타매매 오늘 30분 정도 짧게 진행하면서 196만원 수익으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1분봉 단타매매는 특히나 오래 많이 한다고 수익이 나는 게 아니라 기다렸다가 장 흐름이 조금 괜찮아졌을 때 살짝살짝 들어가는 식으로 충분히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연말까지 다가오면서 비트코인 종목으로 진행하면서 하루 빼고 다 수익으로 아주 기분 좋게 순항하고 있는데 연말까지 집중해서 마무리 짓고 내년도 열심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구독자분들과의 실전 매매 영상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매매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계속해서 영상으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12월 26일 목요일 오후 3시 59분 금요일 구독자분들과 1차 단타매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어제 크리스마스 잘 보내셨나요? 그래도 연말에 지금 수익으로 쭉 달리고 있어서 연말이 생각보다 따뜻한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도 비트코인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마찬가지로 1분봉 거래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점 라인까지 지금 상당히 지저분하게 빠졌는데 우선 크로스 지표는 파란선이 15선을 이탈한 과매도 구간 진입을 했습니다. 과매도 구간에서 볼면 하단 이탈하는 모습 안 나와준다면 반등을 주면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충분히 매수 타점 진입할 만하죠. 일단 볼면 하단과 과매도 구간이 동시에 만나는 구간이기 때문에 비트코인 1분짜리는 매수로 50만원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1분 거래 같은 경우에는 바이낸스 단일 차트를 기준으로 시작 가격 대비 소수점 앞에 10포인트가 먼저 도달한 쪽으로 결과값이 반영되고 있습니다. 시가는 20.05포인트, 30.05까지는 반등이 나와줘야겠죠.
그쵸. 51.64까지 바로 올라와주면서 비트코인 1분짜리 매수로 50만원 수익을 가져오게 됩니다. 반등 나와주면서 지금 크로스 지표랑 RSI 둘 다 상향 크로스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2분짜리 계속해서 매수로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50만원씩 진입을 하지만 저랑 똑같이 진입을 하지 마시고 시드머니의 5%로 고정 진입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오히려 70.98까지 하단 라인이 한 번 더 벌어집니다. 이렇게 되면 2분짜리는 실격으로 처리가 됩니다. 실격 시에도 진입했던 금액만큼만 손실이 나기 때문에 항상 고정 진입으로 승률을 올려서 수익을 쌓아 나가야 됩니다. 비록 실격이 되긴 했지만 지금 볼면 하단 라인이 무너지기에는 지금 상하단이 이미 충분히 벌어진 상태라 내려가더라도 반등을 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3분짜리는 한 번 더 매수로 50만원 진입하겠습니다. 일단 시가는 40.27포인트. 일단 4분짜리는 패스하고 3분짜리 결과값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보겠습니다. 볼면 하단이면서 크로스 지표랑 RSI가 둘 다 과매도 구간 들어온 상태라서 뭐 연장이 되더라도 충분히 반등 가능성이 너무 높은 자리라 큰 걱정은 안 해도 될 자리인 것 같습니다. 그쵸? 60포인트까지 바로 올라와 주죠. 이렇게 되면 3분짜리 조금 늦었지만 매수로 50만원 수익을 가져오게 됩니다.
일단 반등 이후로 추가적으로 따라가기에는 타점의 근거가 지금 상당히 괜찮기 때문에 일단 매수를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반등을 지금 계속해서 줄 가능성이 높은 자리고 고점도 지금 많이 열려있죠. 자, 시가는 53.61이지만 아직까지는 별 움직임이 없는, 공원까지 빠지네요. 이렇게 되면 5분짜리는 실격으로 처리가 됩니다. 생각보다 반등이 깔끔하게 나오진 않네요. 우선 6분짜리도 패스한 채로 조금 더 보겠습니다. 일단 하단이 지금 반등이 계속 나오긴 하는데, 중간중간 조금 변수로 빠지는 것들이 있어서 상당히 거슬리네요. 지금도 평소 같았으면 매수로 충분히 따라가기 좋은 자리이긴 하지만 일단 조금 안전하게 지켜보겠습니다.
일단 조금 더 안전하게 패스하면서 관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애매한 자리에서 모험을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제는 근데 상승장이 계속 이어지고 있긴 하지만 크로스 지표랑 RSI 파란선이 둘 다 감매수구간 들어왔습니다. 본래 상단까지 뭐 상승 여지가 있더라도 하락을 먼저 주고 올라갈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본래 상단에서 잡히면 더 좋죠. 이러면 너무 강력한 매도 타점입니다. 거의 공짜로 주는 자리죠. 9분짜리 매도로 50만원 진입하겠습니다. 특히나 비트코인 1분봉 거래에서 이런 자리가 나오면 그냥 공짜로 돈을 버는 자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볼배 상단에다가 감매수 구간 10번 진입하면 9번은 그냥 수익을 가져가는 자리죠. 일단 시가는 07.43. 그쵸. 76.80까지 빠져주면서 매도 수익을 끝으로 10분짜리는 패스하고 1차는 32만원 수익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들 수익 축하드리고 1차 매매 수고 많으셨습니다.